손흥민이 밴쿠버와의 경기에서 넣은 선제골이 무효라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이것이 양팀 팬들 사이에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밴쿠버 팬들은 손흥민의 선제골은 명백한 무효골이라고 말하면서 MLS가 손흥민과 메시가 결승전에서 맞붙도록 조작을 하려고 손흥민의 저 공을 인정해준 것이다. 그렇지 않았다면 연장전 혈투도 없었고 승부차기도 없이 우리가 쉽게 이겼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주장에 대해 일부 전문가들은 언뜻 보면 손흥민이 반칙을 범해 선제골이 무효처럼 보일 수 있다고 말하면서 그러나 자세히 보면 손흥민이 상대 수비진 전체를 단 한 동작으로 속여버린 역대급 트릭을 놓쳤기 때문이라고 말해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더풋볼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손흥민의 LAFC가 밴쿠버 화이트캡스와의 플레이오프 단판 승부에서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을 벌인 끝에 탈락하자 많은 현지 LAFC 팬들은 여전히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손흥민이 비록 승부차기에서 실수를 했지만 손흥민이 아니었다면 절대 연장전까지 갈 수 없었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손흥민이 종료 2분을 남기고 프리킥 키커로 나설 때 정말 심장이 떨려서 그 장면을 볼 수 없었을 정도였다고 회상했습니다. 골을 못 넣으면 온갖 비난을 들어야 하는 상황에서 손흥민은 엄청난 심적 부담감을 가지고 저 프리킥을 찼는데 이걸 바늘구멍처럼 좁은 공간으로 정확하게 차 넣다니 진짜 슈퍼스타는 슈퍼스타다라고 말하면서 저런 엄청난 중압감을 이겨내고 골을 만들어낸 것이 진짜 존경스럽다며 감탄을 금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장 중계진 역시 손흥민이 프리킥으로 골을 넣을 때 놀라운 멘트를 해 이것이 여전히 팬들 사이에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Son Heung-min with the set piece, goes for goal! Scores! Son delivers! LAFC have life!
This is why you go out and spend the money LAFC spent for Son Heung-min. It's for moments like this. With a Korean fan base here in attendance to see their superstar, all the pressure on his shoulders. He wants the responsibility. He wants that pressure. And what a way to deliver. There was a long buildup, the long wait. But Son had one thing on his mind. The execution had to be pinpointed, it had to be perfect to beat Takaoka from that distance. And the quality of his strike is everything LAFC needed in this moment.
Massive moment for LAFC and Son Heung-min.
이 장면을 접한 또 다른 몇몇 팬들은 손흥민의 프리킥에 가려 선제골이 주목을 못 받고 있지만 선제골도 정말 대단한 골이라고 말하면서 손흥민이 필사적으로 달려들어 저런 식으로 골을 우당탕탕 넣는 것은 단 한 번도 못 본 것 같다. 그만큼 저 순간의 승리를 위한 엄청난 집중력과 절박함이 돋보였던 선제골이었다. 저 선제골이 사실 경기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은 중요한 분수령이 되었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장면을 본 일각에서는 헤딩하는 선수가 완전히 노마크에 놓였는데 그냥 슛을 해도 되는 걸 굳이 손흥민에게 줘서 상황을 더 어렵게 만든다고 말하면서 일부러 손흥민을 띄우려고 저런 찬스에서조차 패스를 하다니 좀 어이는 없다고 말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주장을 접한 일부 전문가들은 언뜻 보면 노마크로 있는 선수가 헤딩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지만 그것은 축구를 거의 모르는 사람들의 판단이라고 말하면서 저 순간 후반 교체로 들어온 미드필더 모란이 손흥민에게 패스를 한 것은 정말 현명하고도 완벽한 판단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각도에서 보면 모란이 공을 받을 때 완벽한 노마크에 있지만 상대 골키퍼와 굉장히 가까운 상황이다라고 말하면서 이 박스의 규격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5m인데 그것을 감안하고 본다면 골키퍼와 모란과의 거리는 길게 잡아야 약 2.5m라고 말했습니다. 너무 가까워서 거의 골키퍼가 모든 각을 다 잡은 상황이고 넘어온 공이 구질이 스피드가 떨어지기 때문에 헤딩을 했을 경우 공의 속도가 확 죽어버리면서 골키퍼에게 걸릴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면서 실제로 저 상황에서 헤딩을 해본 사람들은 안다. 손흥민이 노마크에 있다면 이 상황에서 손흥민에게 주는 게 맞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엉뚱한 곳에서 터지며 밴쿠버 선수들은 심판에게 달려가 손흥민의 골이 반칙이라고 주장해 이 장면을 본 팬들을 어리둥절케 했습니다. 이 장면을 본 팬들은 저게 아마 손흥민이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어서 그걸 밴쿠버 선수들이 항의하는 것 같다고 말하면서 경기 중계 장면에서는 이것을 정확하게 다시 보여주지 않고 얼렁뚱땅 넘어가긴 하는데 좀 찝찝한 건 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밴쿠버 팬들 역시 손흥민의 선제골은 완전히 오프사이드 반칙으로 인해 무효인 골이라고 목소리를 높이면서 경기를 이겼으니 망정이지. MLS는 손흥민과 메시가 결승전에서 격돌해야 대흥행이 되기 때문에 손흥민의 LAFC에게 매우 유리한 판정을 하며 손흥민의 선제골을 인정해줬다. 이것은 명백한 오프사이드로 골이 취소되었어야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오프사이드 반칙이라는 것은 규정을 잘 모르는 몇몇 추갈못 팬들의 황당한 주장이라고 말하면서 손흥민이 슈팅 직전에 보여준 상대 수비진을 모두 속이는 역대급 트릭을 놓쳤기 때문에 저런 말을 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각도에서 보면 골문 쪽으로 킥을 올리기 직전에 손흥민이 상대 최종 수비 라인보다 앞에 있다고 말하면서 이것 때문에 손흥민이 오프사이드라고 말을 하는데 오프사이드의 규칙은 최종 패스를 하는 선수보다 공을 받는 선수가 앞에 있었느냐 아니냐를 놓고 오프사이드를 판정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설명을 들은 일부 추갈못 팬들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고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킥을 올릴 때 상대편 최종 수비 라인보다 앞에 있으면 오프사이드 아니냐, 공을 받는 손흥민의 위치가 상대 최종 수비 라인보다 뒤에 있고 빨리 나올 생각 자체를 하지 않는다. 손흥민은 킥하는 사람보다 앞에 있고 상대 수비보다 분명히 앞에 있으니 오프사이드로 골이 무효가 돼야 하는 거 아니냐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각도의 화면을 보면 이 부분을 명백하게 알 수 있다고 설명하면서 킥을 하기 전에는 손흥민이 분명히 최종 수비 라인보다 앞에 있어서 손흥민이 직접 공을 받으면 오프사이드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공을 손흥민이 아니라 동료 선수 모란이 공을 받기 때문에 모란이 손흥민에게 패스를 할 때 그때 손흥민이 모란보다 뒤에 있으면 완벽한 온사이드로 판정이 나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손흥민은 이 짧은 순간 이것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모란 쪽으로 공이 올 때 전력으로 앞을 향해 뛰지 않고 옆으로 뛰며 라인을 맞춘다고 말했습니다. 이 순간 손흥민은 완벽한 온사이드라고 말하면서 만약 손흥민이 골을 넣을 욕심으로 골대에 가까운 좋은 위치를 선점하려 전력으로 뛰어 이곳에 있었다면 이건 오프사이드라 선제골이 무효가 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분석을 들은 몇몇 팬들은 이 긴박한 순간에 완벽한 노마크 찬스에서 골대 쪽으로 전력으로 뛰어 좋은 위치를 선점하는 것이 오히려 오프사이드라는 것을 알고 일부러 옆으로 뛴다고 혀를 내두르면서 이 순간 라인을 맞추려 했다는 것은 손흥민이 득점왕을 하며 프리미어 리그에서 100골을 넘게 넣은 경험과 노련함, 그리고 소름이 끼칠 정도로 냉정한 판단이 없었다면 절대 나올 수 없었던 선제골이다. 너무나 훌륭하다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아 또 다른 많은 팬들의 고개를 끄덕이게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더풋볼이었습니다.